안녕하세요. 아론왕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요즘 휴대폰 리뷰를 좀 많이 하고 있죠. 어, 뭐 제 채널 자체가 이 휴대폰 전문 리뷰 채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휴대폰 신제품들이 워낙에 자주 나오고 또 제가 중국에 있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제 휴대폰 리뷰를 좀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원래는 채널의 시작은 아이티 제품 전반을 다루는 건데 <laughs> 아, 물론 요즘 뭐 시사적인 문제도 좀 다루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제가 외장하드를 좀 정리하다 보니까요. 예전에 아이폰 식스에스를 사용하면서 찍은 사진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뭐 지금 나오는 제품에 비교하면은 성능적인 면에서는 많이 떨어지는 카메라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더라고요. 물론 뭐 카메라, 그러니까 휴대폰 카메라 스펙이 좋아지면 이 촬영의 폭이 넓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초광각 렌즈가 추가가 되면 아무래도 사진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 폭이 늘어나고, 그리고 야간 사진을 촬영할 때도 뭐 노이즈 걱정이 조금 없는, 뭐 그러니까 좀 더 악조건 속에서도 촬영할 수가 있고, 하지만 결국은 촬영하는 사람이 어떻게 찍느냐, 그게 가장 관건이죠. 그래서 어떤 풍경을 찍느냐, 그리고 어떤 사람을 촬영하느냐, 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예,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출시되었던 휴대폰들을 구입해서 제가 카메라를 쭉 비교했었죠. 그래서 이제 뭐 초광각 카메라가 있고 없고, 또 저조도 환경에서 뭐 노이즈가 많고 적고, 이런 눈에 띄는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그냥 일반적인 환경에서 사용하기에는, 그러니까 뭐 식당에서 음식을 먹기 전에 촬영한다거나 어디 여행 가서 사진을 찍는다거나 하는 뭐 그런 경우에는 크게 무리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의 대부분 그 뭐랄까요, 이 허용 범위 안에 들어오는 제품들이 대다수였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가격대에 맞게 그냥 적절하게 구입하시면 카메라 성능 쪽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뭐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성능 관련된 것보다도 오히려 어떻게 하면 사진을 좀 더 잘 찍을 수 있을까, 재미있게 찍을 수 있을까, 이런 거에 관심을 갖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이라고 보는 거죠. 뭐 스펙이 좀 떨어지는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다고 해도 사진 찍는 스킬이 좀 있다고 하면 어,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뭐 휴대폰을 이용해서 사진을 잘 찍는 법, 뭐 이런 걸 알려드리려고 한 뭐 그런 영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휴대폰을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하실 때 다른 건 다 모르셔도 뭐 최소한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노출을 잘 잡는 건데요. 이게 뭐 굉장히 어려운 그런 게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사진이 너무 밝지 않게, 그리고 너무 어둡지 않게 적당한 밝기로 보이게 그렇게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그래서 사진을 촬영하시기 전에 화면을 이제 터치해 주시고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면을 터치한 곳에 사실 노출을 잡고 초점을 맞추죠. 대부분의 휴대폰들이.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풍경을 촬영하신다고 하면 화면에서 가장 밝은 곳에다가 이렇게 터치를 하고 한번 찍어보세요. 그리고 인물을 찍는다고 하시면 인물이 중심이니까 인물 얼굴이 잘 나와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얼굴을 터치하고 이제 거기다가 노출, 노출을 맞추고 찍어보시고요.
아, 이 풍경을 찍으실 때 보면 대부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물체를 터치하고 촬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화면에서 그러니까 가장 밝다고 생각되는 부분, 가장 하얗게 보이는 부분에다가 터치를 해서 노출을 전체적으로 약간 다운, 톤 다운 시켜서 이제 촬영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화면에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 차이가 너무 심한 그런 구도를 잡으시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가장 뭐 화이트를 딱 찍어서 찍으시면은 그 사진이 굉장히 어둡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사진 얘기를 좀 제대로 하다 보면 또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일단은 다음 기회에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 이 셔터를 누르기 전에 노출을 좀 제대로 잡아도 반은 성공한다라는 의미에서 인물을 찍을 때는 인물 얼굴에다가 터치를 하고 촬영하시고, 풍경을 찍을 때는 그 풍경 화면 중에서 가장 밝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터치하고 촬영해 보시면 그냥 구도만 잡고 오토로 찍는 것보다는 확실히 좀 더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지금 화면에서 쭉 보시는 사진들 모두 아이폰 식스에스로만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뭐 여러 가지 앱을 이용해서 보정을 좀 해준 사진들도 있고 원본도 있고, 뭐 중간중간에는 별도의 렌즈를 붙여서, 그러니까 그 외 휴대폰용 광각 렌즈, 초광각 렌즈, 뭐 어안 렌즈 이런 게 별도로 파는 게 있거든요. 저는 그거를 구입해서 아이폰 식스에스에 이렇게 결합한 후에 촬영한 사진들도 있어요. 어, 하지만 보정을 그렇게 심하게 한 사진들은 없습니다. 컨트라스트를 좀 더 주고, 물론 어떤 사진은 컨트라스트를 일부러 빼기도 했고요. 그리고 sharpness, 그러니까 선명도를 좀 추가한 사진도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흑백으로 변환한 사진들도 있고요. 자, 오늘은 제가 외장하드를 좀 정리하다가 아, 우리가 무조건 최신형 휴대폰 그리고 스펙이 높은 카메라가 들어간 휴대폰을 반드시 꼭 고집해야 할 필요가 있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해서 아, 사진 관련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만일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지금은 뭐 아이폰 팔? 네, 그 정도 적당하게 사용했을 것 같아요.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스펙을 자꾸 비교하다 보니까, 그리고 사진보다는 영상을 많이 찍어야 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새로운 휴대폰이 나오면 영상 쪽 성능만 너무 강조해서 비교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아무튼 우리가 꼭 좋은 곳으로 여행을 가서 아니면 무슨 특별한 날에만 찍는 게 아니라 가족의 일상생활을 한번 꾸준히 촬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특히나 연세 많으신 부모님들을 두신 분들께서는 기회가 될 때마다 자주자주 이 영상으로 남겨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 멋진 사진, 뭐 좋은 사진이라는 게 결국은 뭐 엄청난 풍경이나 정말 예쁜 모델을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이 아니고 결국은 이 친한 친구 아니면 가족을 평상시에 쭉 찍다가 너무 이렇게 과장 없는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 탁 걸리는 그런 사진, 그게 아마 가장 좋은 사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 사진을 찍는 데 있어서 휴대폰 카메라 스펙은 뭐 상당히 부가적인 것에 불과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어, 기회가 되면 이 사진 촬영을 좀 더 잘 재밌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학원에서 배운 것들 나눔한다고 생각하고 꼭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